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발품대행소 거기가 찾은 이번 현장은 고양시 창릉신도시입니다. 지난달까지 수도권 공공택지에서 3차례 사전청약 접수를 했는데요. 올해 최대 물량이 공급되는 4차 사전청약이 이번 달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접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4차 사전청약 단지 중 하나이자 6개 3기 신도시 중 두 번째로 선호도가 높은 고양창릉신도시를 찾았습니다. 고양창릉신도시는 총 38,000여 세대가 공급될 예정인데요. 이 중 S5블록과 S6블록 1,100여 세대가 사전청약 접수에 나섭니다. S5블록과 S6블록 인근에 초중고등학교 용지가 있고 수변공원도 가까워 주거 환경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특히 GTX-A 창릉역 예정지와도 그리 멀지 않아 보이는데요. 어떤지 제가 직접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고양시에 속해 있는 창릉신도시는 서울 은평구와 마포구 경계에 인접해 있습니다. 지구 위쪽으로 은평뉴타운과 지축공공주택지구가 있고 오른쪽에 고양 향동 공공주택지구와 수색증산 뉴타운, 아래쪽으로 고양 덕은 도시개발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 좌측에 행신지구, 원흥지구가 있고 원흥지구 북쪽은 삼송지구로 이어집니다. 교통 환경을 보면 지구 좌측을 지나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를 이용해 자유로나 올림픽대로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철도 교통망을 보면 지구 북쪽을 지나는 3호선 원흥역과 남쪽을 지나는 경의중앙선 화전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철도망 확충이 예정돼 있습니다. GTX-A 노선과 고양시청에서 새절역을 잇는 고양선이 그것인데요. 신설되는 창릉역은 두 노선의 환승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고양 창릉신도시 지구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양 창릉지구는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행신동, 도내동, 향동동 일원에 걸쳐 약 789만 제곱미터에 조성되는 신도시로 주택 3만 8천 호, 인구 8만 3천 명으로 계획됐습니다. 주택 중 주상복합을 포함한 아파트가 43개 블럭에 36,357세대가 공급됩니다. 고양 창릉신도시는 3기 신도시 중 녹지 면적이 가장 넓습니다. 지구 전체 면적의 38.6%인 약 305만 제곱미터가 공원 녹지로 조성되는데요. 이는 여의도 공원 면적의 13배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또 군시설 이전 예정지와 이미 훼손돼 보전가치가 낮은 그린벨트 등을 활용해 판교 테크노밸리 1.6배 규모의 일자리 공간이 조성됩니다. 녹지 비율이 가장 높은 반면 자족시설 비율은 가장 낮네요. 지난 2020년 3월 지구 지정된 창릉지구는 오는 2029년까지 조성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고양 창릉신도시 개요를 살펴봤는데요. 이번에 사전청약을 받는 단지는 지구 중앙에 있는 A4, S5, S6블록입니다. A4블록은 신혼희망타운 총 900세대로 조성되는데 이번에 공공분양 사전청약으로 603세대가 공급됩니다. S5블록은 전용 51에서 84제곱미터 총 759세대로 조성되는데 이번에 사전청약으로 공급되는 물량은 718세대입니다. S6블록은 전용 5974제곱미터로 총 430세대 중 407세대 사전청약을 받습니다. 모두 중소형 위주로 공급되는데 84타입은 S5블록에 78세대밖에 없네요. 지금 보시는 곳이 A4, S5, S6블록 현장 주변입니다. 도래울교 인근에서 찍은 화면인데요. 오른쪽에 보이는 단지는 원흥 동일 스위트 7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 방음벽을 따라 덕양로가 지나고 앞쪽이 A4블록, 그 뒤편이 S5블록 부지입니다. 그리고 A4블록 왼쪽이 S6블록입니다. 고양 창릉지구는 아직 토지 보상이 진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구역 구분이나 별다른 표식을 찾아볼 수 없고 바깥 비닐하우스 그리고 드문드문 창고로 보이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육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양 창릉 신도시에는 존치되는 학교 두 곳을 포함해 유치원 7개소, 초등학교 8개소, 중학교 4개소, 고등학교 2개소, 특수학교 1개소 등 모두 22개의 학교가 조성됩니다. 계획도에 따르면 S5블록과 S6블록 가까운 곳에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배치됩니다. 세 단지 모두 학교가 가깝지만 특히 S6블록은 학교들이 둘러싸고 있는 형국이네요. 이곳이 학교가 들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S6블록 서측으로 고등학교와 초등학교 부지가 있고 S6블록 남측으로 중학교가 들어서게 됩니다. 모두 걸어서 다닐 수 있을 만한 거리입니다. A4와 S5, S6블록은 창릉 신도시를 가로지르는 창릉천과 가깝습니다. S6블록 오른쪽으로 창릉천 수변공원이 조성됩니다. S6블록 앞에서 바라본 창릉천 모습입니다. 현재는 창릉천변과 수변공원이 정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도래울교 위에서 원흥지구 방면을 찍은 화면인데요. 산책로와 자전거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고양 창릉지구도 조성이 마무리되면 집 근처에서 여가와 휴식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GTX-A와 고양선 환승역이 될 창릉역까지 가보겠습니다.
A4와 S6블록 오른쪽 중간 지점에서 차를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향후 도로망이 정비되면 새로운 길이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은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만 가늠해 보겠습니다. 농로를 타고 나와 덕양로로 합류합니다. 나와서 좌회전하면 원흥지구 도래울마을로 가는 길이고요. 직진하면 서울 은평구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지나는 다리가 창릉천을 건너는 도래울교입니다. 다리를 지나 400m가량 가면 화랑교차로입니다. 차로 2분 정도 걸렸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상 이 대로변을 중심으로 중심 상업지구가 조성되고 고양 창릉지구를 땅속으로 지난 GTX-A 노선 창릉역이 바로 이 화랑교차로 인근에 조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고양 창릉신도시 A4와 S5, S6블록 현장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S5와 S6은 12월 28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인데요. 지금부턴 청약과 관련된 일반적인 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5와 S6블록은 대규모 공공택지에서 공급되는 공공분양주택으로 지역 우선 공급이 적용됩니다. 경기도 고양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30%, 경기도 6개월 이상 20%, 기타 수도권의 50%가 배정됩니다. 단 다자녀 특별공급에는 경기도와 기타 수도권에 각각 50%씩 배정하는데 경기도 청약자 중 고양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공공분양주택은 특별공급 85%, 일반공급 15% 비율로 공급되고 주택청약 종합통장과 청약저축통장이 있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공분양은 전용면적 60을 초과하는 일반 공급을 제외하고 특별공급과 전용 60 이하 일반 공급은 자산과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자산 보유 기준은 부동산 2억 1,550만 원 이하, 자동차 3,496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공급 유형과 가구원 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전용 60 이하 일반 공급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액의 100% 이하여야 합니다. 특별공급 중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은 120% 이하여야 합니다. 생애 최초는 100% 이하에게 공급 물량의 70%를 우선 배정하고 130% 이하에게 나머지 30%를 공급합니다. 신혼부부는 외벌이 100%, 맞벌이 120% 이하에게 공급 물량의 70%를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30% 물량은 외벌이 130%, 맞벌이 140% 이하에게 공급합니다. 그럼 고양 창릉 신도시에서 처음 선보이는 S5와 S6블록 분양가는 어느 정도 수준일지 짚어보겠습니다. 정부는 3기 신도시 분양가를 주변 시세의 70에서 80% 수준으로 책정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지난 11월 사전청약을 받은 하남교산 신도시 A2블록 분양가를 바탕으로 예상해보겠습니다. 하남교산 A2블록 인근인 창우동, 신장동, 덕풍동 3.3제곱미터당 평균 시세는 2,690만 원입니다. A2블록 전용 5구 타입은 26평형입니다. 인근 지역 시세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26평형은 6억 9,940만 원대로 거의 7억 원에 육박합니다.
사전청약을 받은 A2블록 59 타입 추정 분양가는 시세의 70% 수준인 4억 8,960만 원으로 공고됐습니다. 고양 창릉신도시 인근 원흥동, 도내동, 향동동 3.3제곱미터당 평균 시세는 2,855만 원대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추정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1,990만 원에서 2,280만 원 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총 분양가는 59 타입 4억 7,960만 원에서 5억 4,810만 원, 74 타입 5억 9,950만 원에서 6억 8,520만 원, 84 타입 6억 7,950만 원에서 7억 7,650만 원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S5블록, S6블록과 인접해 있는 원흥지구 동일 스위트 7단지 전용 84 타입 최근 실거래가 기준 1개월 평균 가격은 10억 5천만 원입니다. 이를 3.3제곱미터당 평단가로 환산하면 3,089만 원 수준입니다. 도래울 파크뷰 전용 74 타입 평균 가격은 7억 8천만 원으로 3.3제곱미터당 2,690만 원 수준입니다. 또 도래울 센트럴파크 전용 59 타입 평균 가격은 6억 9,400만 원으로 3.3제곱미터당 2,892만 원 수준입니다. 고양 창릉 S5와 S6블록 입주자 모집 공고는 2021년 12월 28일로 예정돼 있고 청약 접수는 모집 공고가 나와야 정확한 일정을 알 수 있을 듯합니다. 이상 고양 창릉에서 처음으로 사전 청약을 받는 S5와 S6블록 현장 답사와 청약과 관련한 일반적인 사항을 살펴봤습니다. 지난달 실시한 3차 사전청약에서는 공공분양 1996가구 모집에 6만 1111명이 신청해 평균 30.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중 3기 신도시인 하남교산이 1056가구 모집에 5만 5천 명이 몰려 52.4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또 관심지역인 과천 주암지구도 과천시 당해 100% 공급임에도 불구하고 34.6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고양 창릉 인기도 하남 교산과 비슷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토지보상 문제입니다. LH에 따르면 11월 첫째 주 현재 하남 교산은 83%, 인천 계양은 69%가량 토지 보상이 진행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그리고 남양주 왕숙 1도 12월 들어 토지 보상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남양주 왕숙 2와 부천 대장, 고양 창릉 등은 아직 보상 작업에 착수하지 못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LH는 왕숙 2와 부천 대장은 12월부터 보상 작업을 시작하고 고양 창릉은 내년 1분기 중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고양 창릉은 현재 첫 삽도 뜨지 못한 상태입니다. 고양 창릉은 이번 사전청약에 이어 본 청약이 2025년 1월로 예정돼 있는데요. 과연 예정대로 사업이 진행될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품대행소 거기가 준비한 고양 창릉 S5블록, S6블록 사전청약 미리 보기 편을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발품대행소 거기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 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발품 파는 발품대행소 거기가 되겠습니다. 얼마 안 남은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